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40대 후반 두 아이의 엄마예요. 대학을 졸업하고 패션 회사를 다니다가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은 회사 거래처 사람이었는데 일 때문에 저와 만나다가 서로 좋아하는 사이로 발전했죠. 저희 집은 아빠가 작게 사업을 하셔서 나름 풍족하게 살았어요. 남들한테 빌려주긴 해도 빌려본 적은 없을 만큼 부모님이 재산 관리도 잘하셨고요. 남편은 저와 사귀는 도중에 사업을 시작했고 그로부터 6개월 정도 후에 저에게 청혼을 했어요. 내가 꼭 사업 성공해서 자기 아버님처럼 처자식 고생시키지 않을 거니까 나 한번 믿어봐. 사실 저도 남편하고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부모님께 만나는 남자가 있다고 말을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겠다고 했더니 아빠는 썩 내키지 않는 눈치였어요. 이제 막 사업을 시작했으면 회사 일로 많이 바쁠 텐데 회사 자리 잡으려면 앞으로 몇 년은 고생할 거고 그럼 집에 잘 들어오지도 못할 게 뻔한데 결혼부터 덥석하겠다는 게 영 마음에 안 든다. 내가 거래처 담당자로 일해봐서 아는데 사람 하나는 정말 확실해요. 일도 똑부러지게 잘 처리하고. 그러니까 만나보기도 전에 그렇게 단정짓지 말고 만나서 얘기해보고 생각해보면 안 돼? 라고 제가 말하자 아빠도 알겠다면서 집에 한번 데려오라고 하셨어요. 남편은 부모님을 보자 씩씩하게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박준호라고 합니다. 저 정말 유진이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습니다. 저 한번 믿어주십시오. 라고 하는데 엄마는 그 말을 듣자마자 귀엽다며 웃으셨어요. 아빠는 남편이 하도 자신있게 말을 하니 처음에는 묵묵히 보고만 있다가 사업하면서 가정 돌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꼭 내 딸과 결혼하고 싶다니 하는 말인데 정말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할 거야. 궁금한 게 있으면 어려워 말고 나한테 물어보게. 나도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울 테니까. 라면서 등을 토닥이시더라고요. 남편은 그런 아빠의 말에 감동했는지 감사하다고 몇 번이고 인사를 하면서 큰 절을 했어요. 저희는 결혼 준비를 시작했고 시어머니도 저한테 참 잘해주셨어요. 남편 위로 누나가 넷이나 있었는데 누나들이 남편 결혼식에 일절 간섭하지 못하게 해주신다며 저한테 연락도 못하게 하셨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 계산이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누나들이 너무 간섭해서 제가 결혼을 포기할까봐 아무 말 못하게 했던 거였죠. 아무튼 그때는 시어머니가 그렇게 해주시는 게 참 고마웠고 저도 더 잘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그러다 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혼수도 더 많이 해갖고 시어머니가 지나가면서 마음에 든다고 했던 것도 다 눈여겨봤다가 나중에 가서 전부 사가지고 갔죠. 그런 거 보면 참 사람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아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 번은 결혼 전에 시어머니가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다며 저를 모임자리에 부르신 적이 있었어요. 얘가 우리 며느리 김유진. 어때? 너무 이쁘지? 너네 며느리는 이렇게 귀엽고 고급져? 라며 저를 막 추켜 세우시면서 내가 왜 없는 돈에 니들 밥까지 사겠어. 이렇게 비싼 장어집에서. 다 이런 며느리 얻으니까 내가 좋아서 그런 거지. 라고 하시길래 저는 그것도 고마운 마음에 제가 식사값을 미리 계산하고 오기도 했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부모님대로 남편이 사업 시작하느라 돈이 많이 들었을 거라며 웬만한 건 저희 집에서 하는 걸로 해서 제 혼수 비용으로 돈을 정말 많이 쓰셨어요. 제가 큰딸이라서 그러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는 양가 축복 속에서 결혼을 하게 됐고 경기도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죠. 남편은 정말 최선을 다하는 게 보였어요. 회사 일 때문에 늦게 올 때도 많은데 집안일도 많이 신경 썼고 주말이면 꼭 저보다 먼저 일어나서 청소도 했고요. 그런 모습들에 저는 더 남편을 신뢰하게 됐고 시간이 지나고 임신을 해서 첫 아들을 낳았어요. 결혼하고 2년 반쯤 됐을 때였어요. 남편은 사업을 좀 더 확장하느라 바빴는데도 제 옆을 지켜주고 많이 기뻐해줬죠. 시어머니도 집안에 첫 친손주가 태어났다며 온 동네에 떡을 돌리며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그 무렵부터 남편은 친정에 손을 벌리기 시작했어요. 자기, 장인어른한테 말씀드려서 사업 자금 좀 어떻게 안 될까? 지금 거래처 터놓은데 꽉 잡아야 되거든. 응? 부탁 좀 하자.
처음에는 남편이 애쓰는 것도 안쓰러웠고 사업도 잘 크면 좋겠다는 마음에 아빠한테 말씀드렸죠. 아빠도 흔쾌히 남편에게 사업 자금을 대주셨어요. 그렇게 한 번, 두 번이 세 번, 네 번이 되고 여러 번이 되었어요. 그 사이 저는 둘째 딸을 낳았고요. 남편은 병원에 늦게 오긴 했지만 그래도 딸이 태어나는 걸 보긴 했어요. 아들만 있었으면 섭섭할 뻔했는데 딸도 생겼네. 내가 진짜 복이 많은가 봐. 당신 같은 아내에 장인어른에 애들까지. 정말 고마워. 라며 장미꽃을 한아름 사와서 저에게 안겨줬어요. 시어머니도 수고했다며 좋아해 주셨죠. 그런데 둘째를 낳고 나서부터 남편은 일이 더 바빠졌다며 전보다 집안일에 신경을 못 쓰더라고요. 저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늘 남편을 격려했어요. 그래, 당신 사업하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겠어. 내가 아빠가 사업하는 것도 옆에서 봐서 아는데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가만히 앉아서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 집안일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건강도 생각하면서 몸에 좋은 거 먹고 다니면서 해. 내가 지금은 잘 챙겨주지 못하지만 애들 좀 크고 나면 건강식도 많이 만들어주고 잘할게. 라고 했죠. 남편은 점점 집에 늦게 오는 날이 많아졌고 회사에서 밤을 새운다며 들어오지 않는 날도 종종 생겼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집에 들어오질 않더니 그 횟수가 늘어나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밖에 있더군요. 엄마는 걱정이 돼서 아무리 바빠도 잠은 집에 와서 자야지. 네 아빠도 출장이 아니면 이렇게 집을 자주 비우지 않았어. 지금 네가 잘 잡아야지. 안 그러면 외박도 습관이 된다. 박서방한테 잘 말해서 외박 자주 하지 않게 해. 라고 하셨지만 저는 엄마, 지금 그 사람 좀 바쁠 때야. 사업 일으키면서 거래처들 다 잡는다고 얼마나 애를 쓰는데 내가 옆에서 힘이 돼주지는 못할 망정 잔소리나 하면 그게 나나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되겠어? 엄마도 아빠 봐서 잘 알잖아. 아빠도 집에서 기분 안 좋으면 밖에서도 일 잘 안 된다고 엄마가 늘 조심해놓고서 나보고는 그렇게 잔소리를 하라고 하면 어떡해. 라며 남편을 두둔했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엄마의 걱정이 이해가 되기도 했어요. 생각해보면 아빠는 출장이 있을 때도 꼭 연락을 하셨고 집안에 무슨 일이 없는지 잘 챙기셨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대부분 아무 연락도 없이 안 들어오기 일쑤였어요.
여보, 지금 제일 바쁠 때인 건 알겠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잠은 들어와서 자. 그리고 안 들어오는 날은 연락도 않고 당신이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니까 너무 걱정이 돼서 그래. 나도 집에 연락해야지 항상 생각은 하는데 일하다 보면 자꾸 잊어버리게 되더라고. 나도 연락하도록 노력할게. 라고 했지만 그 뒤로도 남편은 거의 연락이 없이 밖에서 밤을 새고 집에 들어왔어요. 어떤 날은 접대를 했다며 술에 잔뜩 취해서 몸을 가누지 못하기도 했죠. 저는 혹시 밖에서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건 아닌가 하는 마음도 들었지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남편이 그동안 보여준 걸 무시하는 것 같아 애써 부인했어요. 남편은 그 뒤로도 몇 번 더 친정에 손을 벌렸고 아빠는 최선을 다해서 남편을 도와주셨어요. 그런데 아빠 사업에 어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친정 재정이 조금씩 나빠졌어요. 아빠는 혹시나 하고 박서방 요새 사업 잘 되나? 그러면 전에 투자금으로 받아간 걸 좀 돌려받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물으셨지만 남편은 그때마다 아직은 어려운데 어떡하지? 장인어른한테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해. 지금까지도 잘 참아주셨잖아. 응? 라며 사정을 했어요. 저도 친정도 그런 남편 말을 믿고 기다렸지만 그 사정이란 건 좀처럼 나아지질 않더군요. 그런 와중에도 남편은 또 친정에 돈을 빌릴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였어요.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아. 당신도 알다시피 아빠가 사정이 안 좋으시잖아. 저번에도 투자금 돌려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셨는데 당신한테 줄 여윳돈은 없을 것 같아. 아, 정말 중요할 때인데 하필 이럴 때 장인어른이 그렇게 되시냐? 나한테 사업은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잔소리는 엄청 하시더니 정작 본인은 자기 사업도 잘 못 챙겼나 보네. 저는 그 말에 화가 나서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사업이란 게 하다 보면 어려울 때도 있는 거야. 당신도 그러니까 아빠한테 자꾸 손 벌린 거잖아. 다 당신 도와주느라 그런 말도 한 건데 아빠가 좀 도와주지 못한다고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라고 하자 남편은 말이 그렇다는 거지. 답답하니까. 아, 진짜 돈을 어떻게 구하지? 라며 짜증을 내더니 그대로 집을 나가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남편도 힘이 드니 그렇겠지 하고 이해하려고 했죠. 하지만 아빠 사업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남편은 그런 아빠에게 점점 거리를 두는 게 보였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아빠한테 전화로 안부도 묻고 얘기도 하더니 언젠가부터는 연락도 하지 않았어요. 요새 박서방 어떻게 지내냐? 통 연락이 없는데. 라는 아빠 말에 저는 많이 바쁘대요, 요즘. 다 어렵잖아요. 그래서 회사 일하느라 정신이 없다더라고요. 라는 변명을 했지만 아빠는 한숨을 쉬며 그래, 어렵긴 어렵지. 그래도 안부 전화 한 통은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시는데 아빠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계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날 밤 남편한테 당신 아빠한테 요새 전화 한 통도 안 하던데 그럼 우리 아빠도 섭섭하잖아. 안부 전화는 가끔씩 해줘. 아 진짜 되게 말 많네. 니네 아빠 섭섭한 게 그렇게 대수야? 나 어려운데 도움 하나도 안 되는 게 누군데 그래. 그렇게 따지면 나는 더 섭섭해. 사업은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아들 같아서 하는 말이다. 말만 늘어놓더니 자기 사업 어렵다고 돈도 안 빌려주고 말이야. 날 정말 아들로 생각하면 이러진 않겠지. 아빠가 일부러 안 빌려주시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는 당신은 아빠 어렵다고 투자금 좀 돌려달라고 몇 번 얘기해도 한 번도 돌려준 적 없잖아. 그래도 당신 사업은 아빠처럼 어렵진 않은데 당신도 우리 아빠 친아버지처럼 생각한다며. 친아버지라면 그랬겠어? 라고 하자 남편은 코웃음을 치며 나도 받는 게 있어야 그렇게 하지. 진짜 자기네 부모님들은 가식적이야. 친아들 같았으면 애당초 나 어렵게 사업 안 해도 됐겠지. 당신 아버지 회사 그대로 물려받으면 되니까. 내가 당신 아버지 회사 들어갔으면 지금처럼 위기도 안 생겼을걸? 라고 하는데 그제야 남편의 속마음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애당초 우리 아빠 사업체를 보고 저한테 그렇게 잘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저한테 냉정해지시고 애들한테도 정 같지 않은 걸 보고 더 확신하게 됐죠. 게다가 전에 없이 절 불러서 일을 그렇게 시키셨어요. 오늘 집에 와서 반찬 좀 해놓고 가라. 내가 그만큼 봐줬으면 네가 알아서 해놓을 때도 됐는데 어쩜 그렇게 너는 눈치가 없니? 꼭 이렇게 말을 해줘야 알아? 어머니, 저 전에 가서 반찬하고 김치한다고 그러면 어머니가 말리셨잖아요. 어머니는 그런 일 안 시킨다고요. 니네 집이 우리 준호 사업자금 잘 대줄 때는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지금은 아니잖니? 그럼 네가 일이라도 잘 해야지. 지금 네가 준호한테 뭘 해줄 수 있는데? 생각이 모자라면 염치라도 있어야지.
정말 그 자리에서 눈물이 쏙 빠지더라고요. 저는 아직 어려서 보채는 아이들을 업고 안고 달래가며 시댁에 가서 반찬을 하고 김치를 담궜어요. 그러는 동안 시어머니는 안방에 들어가서 한번 내다도 보지 않으시고 그렇게 예쁜 손주들이라더니 쳐다보지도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전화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아우, 내가 속았지 속았어. 잘 나가는 집안인 줄 알았더니 아주 속빈강정이지 뭐야. 라며 친정을 흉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부터 이혼을 생각하기 시작했죠. 남편에게도 이상한 낌새가 느껴졌거든요. 한 번은 집으로 전화가 왔는데 제가 받으니 바로 끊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샤워하던 남편이 뛰쳐나와서 전화기를 갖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흥신소에 부탁을 해서 남편 휴대전화 기록을 조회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건 알았지만 확실히 알고 싶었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저장되지 않은 번호와 자주 통화가 있었는데 제가 그 번호에 전화를 거니 여자가 받더라고요. 저는 바로 전화를 끊었고 다음날 남편 회사로 찾아갔어요. 남편이 볼 일이 있어서 외근 중이라며 연락을 하겠다고 하더군요. 연락 안 하셔도 돼요. 집에서 얘기하면 되죠. 그냥 저 왔다고 나중에 전해주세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남편 회사 건너편에 있는 카페에서 계속 남편 회사 쪽을 감시했어요. 그러자 한참 후 남편이 어떤 여자와 차에서 내리는 게 보였어요. 둘이 서로 팔짱을 끼고 회사 현관 문 앞까지 오더니 헤어지더군요. 저는 집에 가서 남편이 들어오기만 기다렸다가 남편이 오자마자 따졌죠. 당신 오늘 회사 앞에 같이 있던 여자 누구야? 당신 만나러 갔다가 봤는데 꽤 친해 보이더라? 그러자 남편은 변명도 안 하고 내 첫사랑이야. 얼마 전 우연히 다시 만났는데 남편하고 헤어지고 혼자서 제법 알찬 사업체를 운영하더라고. 같이 사업하다 보니 서로 사정도 잘 알고 말도 잘 통하더라. 당신하고는 달라. 라고 하더니 도로 집을 나가더라고요. 저는 진짜 망치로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것 같아서 한동안 아무것도 못한 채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자 남편은 제게 헤어져 달라고 하더군요.
당신 덕에 여기까지 온 건 인정할게. 근데 우린 이게 한계인가 봐. 당신도 이제 나 더 이상 좋아하지 않잖아. 나도 마음이 떠서 더는 이렇게 못 살 것 같아. 깔끔하게 이혼하자. 응? 알았어. 대신 우리 아빠한테 돈 받았던 거 다 토해내. 나 그 돈 받기 전엔 절대 이혼 못 해줘. 라며 저도 세게 나갔어요. 그리고 며칠 후 애들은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왔는데 웬 남자들이 저희 집에서 애들 가구랑 제 화장대를 밖으로 옮기고 있는 거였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 집 물건들을 왜 죄다 밖으로 내놔요? 어디서 왔는데 이러는 거냐고요? 라며 소리를 질렀더니 저흰 저기 안에 계신 할머니가 불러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하더라고요. 제가 서둘러 집에 들어가 보니 시어머니가 거실 소파에 떡하니 앉아서 사람들한테 일을 시키고 있었어요. 어머니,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애들 침대랑 책장을 왜 빼요? 제 화장대는요? 너도 다 알고 있다며. 준호 대학 때 여자친구 만나는 거. 그러니까 긴 말 안 하마. 이제 서로 도움이 되지도 못하는 사이인데 계속 같이 살아봐야 좋을 게 뭐가 있겠니? 이쯤에서 서로 갈 길 가는 게 더 낫지 싶다. 애들 어린이집 끝나면 너네 친정으로 데려가. 그럼 이걸 다 지금 저희 친정으로 보내신다고요? 저 이렇게는 못 나가요. 아빠가 그 사람한테 어떻게 했는데요? 그 사람 지금 사업하는 거 다 아빠 덕이잖아요. 우리 아빠 돈 돌려주기 전에 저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일 거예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증거 있어? 니네 아버지가 준호한테 돈 빌려줬다는 차용증이 있기라니? 무슨 계약서가 있니? 생사람 잡지 말고 어서 썩 나가거라. 라며 저를 집 밖으로 떠밀었어요. 저는 악만 남아서 소리를 지르며 울었지만 아무 소용 없었어요. 가구를 실으러 온 아저씨들이 대충 이야기를 듣고 눈치를 채셨는지 저를 불쌍한 눈으로 보며 친정까지 태워다 주겠다며 저를 달래셨고요. 저는 애들을 데리고 친정에 가서 방에 들어가 조용히 울기만 했어요. 엄마도 억울함에 이를 악물고 눈물만 흘리셨죠. 아버지는 나중에 조용히 저를 불러서 그만 잊어라. 나도 깨끗이 잊어버릴 테니까. 안 그래도 박서방이 수상해서 우리 회사 형편이 나아지는 걸 일부러 말 안 했다. 혹시나 말이 새나가지 않게 단속도 했고. 역시 우리 집 돈만 노렸던 게 맞았구나. 아들 같은 사위라고 철석같이 믿고 차용증도 안 쓰고 돈 빌려준 내 잘못이다.
라며 위로하셨어요. 저는 그저 죄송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이혼을 했고 그 후 얼마 안 돼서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서 돌아가셨는데 아무래도 스트레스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남편한테 일단 연락을 했지만 예상은 했던 대로 장례식장에 오지 않더군요. 그 후 저와 엄마는 사업을 정리해서 전문 경영인에게 대표 자리를 넘겼고 저는 아버지가 남겨주신 재산으로 인터넷 쇼핑몰 사업을 시작했어요. 다행히 패션 회사에 다닐 때 친구들과 간간히 연락을 이어와서 그 덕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직접 디자인도 하고 동대문도 돌아다니며 옷감을 끊어다가 만들어 자체 제작 상품을 만들었고 수입품이나 기성품보다 제가 만든 옷들이 더 반응이 좋아서 가입 회원들도 많아지고 매출도 계속 올라갔어요. 중간에 좀 힘들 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아빠와 아이들을 생각하며 버텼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니 쇼핑몰이 꽤 커져서 직원들도 많이 두게 되었고 소위 대박이 났어요. 그 즈음 직원이 전 남편이 사무실로 몇 번 전화가 왔다고 알려주더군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감이 좋지 않았어요. 이미 제 사업이 많이 컸다고 이쪽에서는 소문이 났고 그게 전 남편 귀에 안 들어갈 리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얼마 안 돼서 그 사람이 절 찾아왔어요. 저는 직원에게 바쁘니까 못 만난다고 돌려보내라고 했는데 계속 기다리겠다고 했다는 거였어요. 그 말에 신경도 쓰지 않고 일을 보다가 점심을 먹으러 가려는데 남편이 밖에 앉아 있다가 저를 보더니 당신 얼굴 좋아 보이네. 잘 지냈어? 우리 얘기 좀 하자. 라며 뻔뻔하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말하더라고요. 제가 바빠서 볼 시간이 없을 것 같네요. 그럼 내일 어때? 몇 시가 좋아? 내일도 안 되고 모레도 안 됩니다. 앞으로 계속 쭉 그쪽 볼 시간은 없을 거예요. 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사람 참 달라졌네. 성공하고 나니 이렇게 변하는구나. 라길래 저도 그쪽만 하겠어요? 남의 아빠 돈 쏙 빼먹고 집이 망한 것 같으니까 다른 사람으로 갈아탄 인간이 할 말은 아니죠. 라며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줬어요.
이제는 오지 않겠거니 했더니 다음 날은 제가 출근도 하기 전에 시어머니와 같이 와서 제 사무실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모자가 똑같이 철판을 깐 걸 보니 열이 확 받더군요. 예, 너 참 성공했구나. 축하한다. 애들은 잘 있고? 어째 한번 놀러 오질 않니? 많이 컸을 텐데 통 보질 못하네. 저는 상대하지 않고 직원을 불러서 이렇게 아무나 내 방에 들이면 어떡해요? 사장이 출근도 하기 전에 잡상인이 왜 와 있어요? 그게 자꾸 사장님 시어머니랑 남편이라고 하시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저는 경비실에 전화해서 당장 쫓아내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너 사람이 어떻게 이러니? 여기까지 온 사람들한테 잡상인이라니. 엄연히 네 애들 할머니고 아빠잖니? 그러지 말고 옛일은 마음 풀고 준호랑 협력해서 사업 더 키워보자. 사람이 어떻게 이러냐고요? 저희 집 망한 줄 알고 어떻게 하셨는데 그런 말이 그렇게 술술 나와요? 남의 아빠 돈도 꿀꺽 했으면 미안한 줄 알아야지. 어디 와서 행패예요? 그 잘난 사업 대개 새 며느리랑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하자 남편이 그 여자가 속인 거였어. 내 사업체랑 합병해서 키우자더니 다른 데에 매각해버리고 돈 다 들고 잠적했다니까. 여보, 당신 잘 됐으니까 우리 같이 해보는 게 어때? 내가 수익에서 당신 아버지한테 빌렸던 것도 다 갚아 나갈게. 우리 예전에 좋았잖아. 한번 해보자. 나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친정 망했다고 그렇게 독하게 굴더니 아주 웃기지도 않네. 그리고 지금 말한 거 내가 지금 휴대폰으로 다 녹음했으니까 곧 고소장 날아갈 거예요. 우리 아빠 돈 토해낼 생각이나 하고 있으세요. 그때 경비원들이 들어와서 두 사람을 양쪽에서 끌고 나갔어요. 여보, 한 번만 좀 봐주라. 나 재기하게 도와줘. 얘야, 내가 이번엔 진짜 잘하마. 애들도 잘 봐줄 수 있어. 저는 그냥 사무실 문을 쾅 닫고 들어와 버렸어요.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아빠 돈 떼먹은 걸 고소했죠. 물론 증거가 많지 않아서 어려울 거라는 건 알고 있었고 돈도 거의 돌려받지 못했지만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 억울했거든요. 그렇게라도 해야 하늘에 계신 아빠가 속이 좀 풀릴 것 같았어요. 저나 엄마도 그렇고요. 저는 지금도 혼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친정 엄마도 애들 돌봐주시고 많이 도와주시고요. 결혼은 다시 생각하고 싶지도 않네요. 물론 세상에 좋은 남편들이 더 많다는 것도 알지만요. 저는 이제 남의 편인 시댁이라면 사양하고 싶네요.
이렇게 사연을 털어놓으니 속이 좀 많이 후련해지는 것 같아요. 얘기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모두 좋은 일만 넘치시길 바랄게요. 하늘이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정말이더라고요. 다들 희망을 잃지 마시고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